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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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잠깐, 충분히 생각했어? 누, 누구세요? 나? 브이아이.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정말 세게 확 오를 때도 있고 눈물나게 빠른 속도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장 지수든 개별 기업의 주가든 급히 오르고 급히 떨어지는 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거래소에서는요, 이런 급격한 변동 때문에 우리가 멘붕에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변동성 완화 장치 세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브이아이, 브이아이인가요? 브이아이, 서킷 브레이커, 사이드카입니다. 하나씩 배워볼까요? 브이아이는 Volatility Interruption이라는 뜻입니다. 변동성 방해, 변동성 완화라는 의미입니다. 주가가 너무 갑자기 막 움직이면 그걸 잡아가지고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악 사다가 어, 잠깐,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이 분간 거래가 정지가 되고요. 단일가 매매라는 걸로 바뀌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속도가 느려지죠. 이 브이아이는 다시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동적 브이아이와 정적 브이아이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는 브이아이와 움직이지 않는 브이아이입니다. 먼저 동적 브이아이는요, 움직이다가 생기는 브이아이거든요. 현재 체결된 가격이 바로 직전에 체결된 가격보다 코스피에서는 이에서 삼 퍼센트, 코스닥에서는 사에서 육 퍼센트만큼 급등락이 생길 경우에 발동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가격이 확 변하면 브이아이가 발동하는 게 바로 이 동적 브이아이인 거죠. 정적 브이아이는요, 주가가 시초가보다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면 발동하게 됩니다. 즉 오늘 십 퍼센트 오르면 생기는 겁니다. 또는 브이아이 같은 게 걸리고 나서 그것보다 다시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면 발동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분 동안 단일가 매매로 전환되고요. 이것 때문에 보통 주가가 상한가로 갈 때요, 한 번에 바로 확 상한가로 가지 않고 가격이 오르면서 상한가로 간다면 보통 우리는 이 정적 브이아이를 두 번 만나볼 수 있게 되죠. 이 이 분짜리 브이아이들이 끝나고 나면요, 주식은 다시 거래가 되는데요. 그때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줍니다. 단지 이 분일 뿐인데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가지고 여기에 매달리면 이 분 동안 응축되는 그 힘이 너무나 세가지고요, 브이아이가 끝나고 나서 큰 변동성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보통 브이아이가 끝나는 걸 기준으로 갑자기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확 바뀌는 경우도 생깁니다. 자, 이거는 올해 이월 초에 어느 날 거를 가지고 온 건데요. 요렇게 대부분 십 퍼센트가 오를 때마다 정적 브이아이를 마치 정해진 스텝처럼 밟고 지나가고 있죠. 알아두셔야 될 거는요, 브이아이는 위 방향과 아래 방향 둘 다 걸리기 때문에 위로 걸리는 브이아이는 이 상한가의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켜서 우리를 기쁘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린 이런 대화를 하게 되죠. 야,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해봐. 브이아이 걸렸어. 브이아이. 어? 브이아이? 위? 아래? 위. 오.
밥사. 하지만 아래 방향의 브이아이는 정말 정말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을 기억을 심어줍니다. 기억해주세요. 브이아이는 위아래 둘 다 있습니다. 브이아이가 개별적인 기업별로 걸리는 그런 장치라면 서킷 브레이커는 스케일이 훨씬 큽니다. 시장 전체가 폭락하는 것을 잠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이 이름의 유래는요, 이 다리미를 보면 다리미 온도가 어느 정도 이르면 딸깍하면서 꺼지게 되어 있는 이 빨간 전구 있잖아요. 이게 서킷 브레이커라고 부릅니다. 과열을 막는 장치라는 거죠. 시장 전체가 와르르르 무너지면 사람들이 이성적인 생각을 못합니다. 우리는 흔히 평소 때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주식이 언젠가 가격이 떨어진다면 나는 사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막상 시장이 막 떨어지는 그 순간에는요, 그런 생각이 안 들죠. 시장이 그렇게 흐르고 있을 때는 우리 머릿속으로요, 우선 손실을 제한하고 더 떨어지면 나중에 다시 사야지 라는 생각을 오히려 하게 됩니다. 그런 판단은 보통 생각대로 잘 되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그 순간 우리는 비이성적인 생각을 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시장 전체가 떨어지는 것은 이런 서킷 브레이커 장치를 억지로 걸어서라도 많은 사람들이 냉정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서킷 브레이커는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둘 다 해당이 되고요. 총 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는요, 전일 대비해서 지수가 팔 퍼센트 넘게 떨어져서 일 분 동안 지속이 되면 발동하고요. 시장 전체가 이십 분 동안 정지가 되고요. 그리고 그 후에 십 분 동안 다시 단일가 매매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단일가 매매가 되면 뜨문뜨문 거래가 되니까요. 이렇게 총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벌게 됩니다. 자, 이 단계는요, 시장이 십오 퍼센트가 넘게 떨어져 가지고 일 분 동안 지속이 되면 이 단계가 발동이 됩니다. 여기서도 이십 분 동안 시장이 멈추고요. 십 분 동안 단일가 매매가 됩니다. 그 다음 삼 단계는요, 일, 이 단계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이 잡히질 않아서 이십 퍼센트 넘게 지수가 떨어져 가지고 일 분 이상 지속되면 삼 단계가 발동이 되면서 그날의 주식시장이 그냥 닫힙니다. 그날은 몸이 아프니까 조퇴하는 거죠. 서킷 브레이커는 하락하는 것에만 제동을 걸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딴 거 몰라도 서킷 브레이커를 앞으로는 절대 만나지 않는 것이 좋은 거겠죠. 서킷 브레이커 말고도 사이드카라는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이 이름의 의미는요, 바로 이렇게 생긴 오토바이의 보조석을 의미하는 게 사이드카입니다. 그만큼 보조적인 안전장치라는 의미이고 서킷 브레이커의 전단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이드카는요, 선물 시장의 가격 급등락을 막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우리가 주로 다루는 주식들은 이 현물 시장에 있는 것들인데요. 선물 시장에 있는 가격 변동이 이 현물 시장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선물 시장에서도 거래를 어느 정도 잡아주기 위한 안전장치가 필요한 거죠. 참고로 선물에 대한 개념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사이드카는 서킷 브레이커랑은 다르게요, 위로 오르는 것에도 아래 떨어지는 것에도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사이드카는 우리가 생각보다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코스피에서는, 그럼 우리 코스닥에서는 이런 무시무시한 변동성 완화 장치들이 언제 발동이 되었을까요? 그런 무시무시한 날들을 가지고 와봤더니 생각보다 많죠. 이게 워낙 가끔 생기는 거라고 해도 뭐 기간이 기니까 많이 생기는 것처럼 보이는 걸 수도 있겠지만요. 이렇게 지수가 서킷 브레이커에 걸릴 정도라는 건요, 개별적인 기업의 주가는 거의 열어보기도 힘들 정도로 하락했다는 것을 뜻하거든요. 이런 걸 보면 여러분들이 투자의 세계로 들어오셨다면 우리는 앞으로도요, 몇 년에 한 번씩은 이런 힘든 시기를 겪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보시면 코스피보다는요, 코스닥 시장이 빈도가 훨씬 높고요. 이럴 때는 시장 자체의 이 변동성의 차이가 있죠. 그런 걸 보면요, 작년에 우리가 겪었던 코비드 사태로 인한 시장의 하락은 정말 아주 이례적인 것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 봤거든요, 그런 거는요. 지금까지 우리는 브이아이, 서킷 브레이커, 사이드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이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으시겠지만, 또는 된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겠지만, 그런 요행은 시장에 통하지 않습니다. 투자는 정석적으로 벌어야 가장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꼼수를 찾기보다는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앞으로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어? 내 주식이 위로 브이아이가 걸렸네. 아, 드디어 세상 사람들이 나의 이 이쁜 주식을 알아봐주기 시작했어. 축하한다 나의 주식아. 뭐 이런 정도의 의미 부여를 하시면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자 보호장치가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 이 제도권의 안전한 금융시장 내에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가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